지난 칠월 공항 리무진이 폐업한 뒤 부산시가 도입한 이천이십구 번 버스, 해운대부터 광안리, 서면을 거쳐 김해공항으로 향하는 노선입니다. 이천이십구 번 버스가 곧 도착한다고 하는데요. 이곳 해운대에서 제 캐리어를 끌고 직접 김해공항까지 가보겠습니다. 혹시 캐리어 놓을 데가 있나요? 따로 없어요? 그럼 자리에다가 그냥 놔야 되는 거죠? 가방을 끌고 좁은 통로를 지나가야 하는 상황. 자리에 캐리어를 가득 실은 해외 관광객들이 보입니다. 승객들이 탈 때마다 이어지는 짐과의 전쟁, 불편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버스 하부에 짐칸도 없습니다.
공항에 대부분 오는 사람들이 다 캐리어라든지 이런 게 있는데 캐리어를 놓아둘 공간도 없이 공항, 공항에 오면은 이용하지 말라는 건 똑같죠.
시간도 들쑥날쑥입니다. 배차 간격은 한 시간이지만 비행시간에 맞춰 이동해야 하는 승객들이 두 시간 넘게 기다려야 할 때도 많습니다.
시간표가 안 나와 있잖아요. 지금 몇 정거장 전에 오고 있습니다. 뭐 이런 게 표시가 되는데 그게 없잖아요.
관광 안내소에 문의해도 해결이 어렵습니다. 총 여섯 대가 운영 중인데 세 개 버스 회사에서 나눠서 운영하다 보니 시간을 맞추기 어려운 겁니다. 불편을 당장 해소하기 위한 뚜렷한 대책이 없는 가운데 부산시는 이천이십구 번 버스는 임시 노선일 뿐이라며 내년 상반기 사업자 공모를 통해 공항 리무진 정상화에 나설 계획이라고 해명했습니다.